십일 년 만에 여당 대표의 회담이 지금 성사가 됐잖아요.
여야 대표회담을 했죠.
네, 그렇죠. 근데 사실 십일 년 만에 굉장히 큰 사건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여야 대표 회담은 다 어디로 가고 지금 민주당의 계엄령만 남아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그 여야 대표회담 같은 경우도 사실 이제 그 이재명 대표가 당선되면서 그냥 던져본 거잖아요.
네.
뭐 나는 대화를 원해라고 제가 보기엔 생색내려고 그것도 한 거예요.
음. <laughs> 음.
대통령하고도 회담하고 그다음에 야당, 여당 대표하고도 회담합시다라고 얘기했는데 그 얘기 나오자마자 한동훈 대표가 합시다 그랬잖아요.
음. 네네.
그랬더니 그때부터 발을 빼기 시작해갖고 뭐 그렇죠.
코로나도 걸리시고.
그러다가 또 코로나 걸렸다고 빼고 생중계하자니까 또 그거 못하겠다고 하고 그래서 생중계를 핑계로 해서 안 하려고 하는 걸 대표가 생중계 안 해도 좋으니까 그냥 받읍시다.
<laughs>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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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갖고 끄집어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대표 그때 민주당에서 주장했던 게 채상병 특검법하고 이십오만 원 주는 거 갖고서 이걸 다 자기가 관철해 낼 듯이 나왔던 거 아닙니까?
네. 음, 음, 음.
그 여야 회담하고 나서 그 관철됐습니까?
<laughs>
민주당이 원하는 대로 됐습니까?
네.
하나도 된 게 없어요.
맞아요. 네.
거꾸로 금투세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라는 것들을 구조적으로 개, 개선하겠다라는 것들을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인정했고, 그 다음에 그, 그 영주권 삼 년 지나면 투표권 주는 거 외국인들한테 그것도 문제가 있다.
음. 네. 음, 음, 음. 네.
그것도 문제가 있으면 바꿉시다. 자기 입으로 얘기를 했잖아요.
<laughs> 네.
여야 대표 회담을 통해서 민주당은 얻은 게 하나도 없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저희는 저희가 필요한 것들을 관철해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거 끝나자마자 그걸 덮, 덮으려고 그러는지 뭔지 모르겠지만 엉뚱한 소리 해, 해, 해가면서 다시 판을 깨려고 지금 그 거기서 무슨 여야 협치 분위기 조금 만들어졌는데 그거 깨려고 지금 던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음, 음. 음, 음, 음.
저는 좀 이해할 수 없는 게
그러니까 협치의 의지가 일단 기본적으로 없는 것 같아요.
없죠. 거기 뭐가 있겠어요, 솔직히.
네. 네, 없어요. 네.